네, 안녕하세요. 도하 도우노 도우노랍니다. 페어리테일 하는 방법은요, 이쪽에 보면은 로비 쪽에 NPC가 있어요. 예, 어드벤처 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 딱 들어가서 클리어하면은 여기 있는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요. 확률은 정말 낮습니다. 엄청 좋지가 않아요. 저기를 깰 수 있는 덱은 여기 보로스를 깰 수 있는 덱을 챙겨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맨 처음에 나츠는요, 여기 어드벤처 포탈이 있습니다. 이걸 오픈을 딱 하면요, 여기 있는 확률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요건 각성 재료입니다. 데레프인가요? 이 친구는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. 맵은 이렇게 어둡습니다. 네, 이렇게 포탈에서 얻으면 되고요. 루시 이렇게 각성이 있고요. 요 키가 필요합니다. 나츠도 각성 재료가 필요합니다. 어드벤처 모드는 버그 수정이 되어가지고 최대 25웨이브까지 진행이 되고요. 마지막 단계까지 가도 안 튕깁니다. 캐릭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, 나츠 같은 경우는 불 스킬 데미지가 굉장히 세고요. 조건에 따라 200% 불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요. 적을 잡은 만큼 버프를 부여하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러면은 나츠를 넣고 캐릭터 이렇게 착용을 한 후에 보로스 이벤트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츠의 기어는 기존에 구할 수 있는 기어 위주로 착용을 했습니다. 어빌리티에 관련된 걸 좀 꼈죠. 그리고 저주 같은 경우는 공속 위주로 했습니다. 업그레이드는 이렇게 3개만 했습니다. 엄청나네요. 쭉, 와. 데미지는 굉장히 높습니다. 어빌리티 데미지도 높아요. 그리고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한 번에 뻥튀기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클리어했고요. 대략 클리어 타임은 3분 8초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루시가 있고요. 패시브가 굉장히 깁니다. 공격에 성공하면 기본 1개의 별의 돌격, 전체 에너지 100에 도달하면은 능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. 피해가 증가하고 공격할 때 별빛 마크를 적용한다고 합니다. 별빛 마크가 뭐냐? 15초 동안 15% 피해를 입히고 공속 증가 50% 피해를 줄인다고 합니다. 표시된 적이 죽으면 에너지 50을 환불하고요. 30대마다 조디악 스피릿 아스트랄 드랜드를 선택하여 버프를 부여하네요. 물병자리 범위 내 모든 사람에게 15% 치유, 양자리 20% 피해 감소, 자기 전용입니다. 황소자리 10초 동안 25% 피해, 자기 전용입니다. 쌍둥이 자리 50% 능력치 피해, 다음 능력치 자기만 해당됩니다. 염소자리 및 치명타가 유지되고요. 스콜피오 10% 치명타 데미지 이 형태로 범위 내 모든 적에게 30% 형태로 건강, 피해, 범위, 속도를 부여를 합니다. 버프 캐릭인 것 같아요, 느낌이. 루시도 그냥 어빌리티 관련된 걸로 껴줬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3명입니다. 짠! 이렇게 공격합니다. 오, 뭔가 기를 모아서 빡 터트립니다. 쫙 하고 기를 모아서, 기를 쫙 모아서 빡 터트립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아군이 조금 강해진 느낌은 좀 듭니다. 약간 오락가락하죠. 확 차이 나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클리어했고요. 3분 5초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엘자 공격 순차적으로 블리스 단드를 적용하는데 50% 피해 증가, 단계별입니다. 2단계 100%, 3단계 80% 피해의 범위 내 전체 공격, 마지막 5차 때 50% 피해를 입히고 능력을 쓴다고 합니다. 소드 매직이 단계별로 데미지가 늘어나는 느낌입니다. 엘자 기어는 기존에 있던 거 데미지 위주로 깨졌습니다. 엘자는 이속이 좀 느립니다. 이번에도 업그레이드 이렇게 3명 있고요. 어빌리티 데미지 엄청나죠? 기본 데미지도 엄청납니다. 슉 점프해서 딱 때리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. 샥! 데미지는 나츠보다 강한 것 같은 느낌. 스킬은 나츠가 더 강한 느낌입니다. 이속도 갑자기 늘어났습니다. 아까랑 달라졌습니다. 클리어했고요. 2분 52초 나왔습니다. 나온 랩에 비하면 좀 아쉽고요. 아직 제레프와 제라를 못 얻었지만 현재 이 세 명은 엘자가 그나마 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루시는 서폿인 느낌이고요. 나츠는 한 방이 있긴 한데 약간 애매한 느낌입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3명 오늘 리뷰를 해봤고요. 다음에는 제레프와 제라를 얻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. 뿅.